안녕하세요, 1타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시도에 대한 영상입니다. 패치 전에 실론나이트 덱이 유행하면서 실론 덱에 강한 샤벳 덱이 유행했어요. 처음에는 샤서펌목파가 유행을 했고 서리의 왕은 올쿨 토핑 쓰다가 첫 턴에 바로 죽는 경우가 생겨서 올피 토핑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이 덱에 다크카카오가 들어가면서 닥샤 펌목파 덱으로 발전했어요. 어떤 실론나이트 덱이든 다 잡아내는 카운터로 맹활약을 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많이 쓰는 샤벳 덱은 제가 알고 있는 부분을 약식으로 말씀드리면 닥샤 펌모커는 PPP 쿨쿨 토핑 사용하고 샤서 펌모커는 PPP 쿨쿨 토핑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모카와 허브가 쿨을 쓰는 이유는 모노쿨을 안 쓰면 힐량이 딸려서 쿨을 빨리 돌리면서 힐량을 보충하려는 목적이 있고, 물론 세팅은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더 자세한 공략은 다른 분 공략을 참고하는 것도 좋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새로운 시도를 했냐. 샤벳이 전통적인 탱커 킬러예요. 왜 why? 퍼뎀을 주기 때문이죠. 새로 출시된 흑당맛 쿠키도 원거리 공격하면서 디버프를 중첩시키고 이걸 터트리면서 체력 비례 퍼뎀을 줍니다. 또 하나의 탱커 킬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샤벳과 흑당을 같이 쓰면 상대 탱커를 믹서기처럼 갈아버릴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샤벳과 흑당을 같이 쓰는 조합을 만들어 봤는데요. 쿠키는 흑당, 샤벳, 펌킨, 모카, 허브 사용하고 보물은 B급식의 공속보물 사용합니다. 공속보물은 흑당과 허브가 받고, 특히 허브의 스킬이 중요하기 때문에 허브가 스킬이 끊기지 않도록 허브의 공속보물을 줬습니다. 물론 흑당맛 쿠키 들어간 덱에 공속보물 안 쓰고 굴릴 수도 있어요. 공속보물을 안 써도 훌륭하신 분이다. 하지만 아레나 전체적인 상황을 보면 흑당 덱에 공속보물을 쓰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흑당 공속이 높을수록 원거리 중첩이 더 많이 쌓이는 것은 팩트예요. 누가 뭐라고 하든 사람들은 결국 냉정하게 팩트를 따라서 움직인다. 흑당 덱을 처음 연구했을 때 했던 생각, 물론 표현이 너무 과했던 부분이 있었지만 공속보물이 좋다는 생각은 지금도 변함없습니다. 이 덱을 테스트해보고 내린 결론은 실론deck과 정석deck을 잘 뚫습니다. 100위권, 500위권 사이에서 통한다. 그런데 같은 샤스펌 계열, 닥샤펌모커, 샤스펌모커 덱이 약하고 그리고 용구 덱이 약하다. 최근 아레나 방어를 보면 샤스펌 계열이나 용구 실론 이지선다 방어가 유행하고 있어요. 실론 덱, 정석 덱에 통하는 성능이지만 현재 메타 자체와 거리가 좀 멀다. 이 덱 성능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닥샤펌모커, 샤스펌모커 덱이 더 좋아 보인다. 그렇다면 이 덱을 뭐하러 소개하는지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이 덱을 소개하는 이유는 테스트하면서 두 가지 유의미한 데이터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이 덱을 따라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이 덱을 굴리면서 어떤 데이터를 얻었는지 시청하시는 분들이 알아간다면 영상의 목적은 달성입니다. 자, 첫 번째 데이터는 샤벳과 흑당의 시너지는 별로다. 아니, 둘 다 체력 퍼뎀을 주는데 둘이 같이 쓰면 시너지가 좋은 거 아님? 시너지가 왜 별로냐 하실 수 있는데 의외로 둘이 같이 쓰면 시너지가 별로예요. 왜 why? 흑당이 원거리 공격할 때 상대를 살짝 밀어요. 흑당이 원거리로 밀 때 샤벳 스킬을 쓰면 샤벳 스킬이 빗나가는 경우가 있다. 이따 보여드릴 실전 영상에서는 초반을 완전 버리고 1분 타이밍에 올인하는 식으로 덱 구색을 맞추긴 했는데, 중요할 때 흑당이 밀어서 샤벳 스킬이 빗나가는 대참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시너지는 별로고 차라리 둘 중 하나만 쓰는 게 낫다, 이런 결론이 나와서 닥샤 펌모커, 샤서 펌 모커 더 좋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두 번째 데이터, 이번 시즌은 허브 타이밍 싸움이 될 것이다. 이따 보여드릴 실전 영상 보시면 처음에는 허브가 5쿠키 중에서 스킬을 가장 늦게 써요. 그리고 1분 타이밍 직전에 허브가 또 스킬을 쓰는데 이렇게 한 이유는 상대 흑당 중첩이 많이 쌓였을 때 지우는 것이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허브맛 쿠키는 덱을 가리지 않고 사용되고 있어요. 덱과 보물 사용에 따라서 허브 세팅이 달라질 수 있겠지만 허브를 쓰는 원칙은 덱을 가리지 않고 비슷하다. 어떤 원칙이냐, 처음에는 5쿠키 중 가장 늦게 써야 상대 흑당 중첩을 많이 지우고 상대 흑당이 보통 1분 타이밍에 맞춰서 디버프 중첩을 터뜨리기 때문에 허브도 1분 타이밍 근처에 스킬을 쓰면서 디버프 중첩을 최대한 많이 지우면 1분 타이밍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갈 수 있다. 상대도 바보가 아니죠. 흑당 타이밍을 바꿔서 들어오거나 아니면 서리의 왕을 쓰면서 1분 타이밍에 허브가 스킬을 쓰지 못하게 상대를 얼려놓고 흑당 스택을 터뜨리거나, 따라서 아레나 이번 시즌은 허브 타이밍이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랭커분들의 치열한 머리 싸움이 예상됩니다. 이어서 탱커 믹서기 컨셉으로 만든 덱 실전 영상과 토핑을 보여드립니다. 덱을 무조건 따라하기보다는 아까 설명드린 두 가지 원칙을 떠올리면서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네요.
피피도 하나
그분을 위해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자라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파도를 가르며
피피도 하나 그분을 위해
자라라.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자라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파도를 가르며 피피도
무럭무럭 자라라.
불을 밝힐게요.
고국의 영
그분을 위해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파도를 가르며
무럭무럭 자라라.
불을 밝힐게요.
피피도 하나
그분을 위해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자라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파도를 가르며
피피도 하나 그분을 위해
무럭무럭 자라라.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무럭무럭 자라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파도를 가르며 피피도
무럭무럭 자라라.
불을 밝힐게요.
고국의 영
그분을 위해
파도를 가르며
무럭무럭 자라라.
피피도 하나.
그분을 위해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자라라.
천명을 따르라!
불을 밝힐게요.
그분을 위해 피피도
무럭무럭 자라라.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그분을 위해 피피도
무럭무럭 자라라.
불을 밝힐게요.
보국의 영이여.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무럭무럭 자라라.
이겼네요.
피피도 하나.
그분을 위해 밝힐게요.
향기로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라라.
빛의 가호!
보국의 영이여.
그분을 위해.
보국의 영이여.
클라이맥스입니다.
향기로운 밤이 되길.
죄송합니다.
피피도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사라져라!
자라라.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피피도
불을 밝힐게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이 노래를 들어주세요. 파도를 가르며
무럭무럭 자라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이 노래를 들어주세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아끼던 옷인데. 피피도 하나.
그분을 위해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자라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파도를 가르며
무럭무럭 자라라.
영이여.
무럭무럭 자라라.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어둠으로 사라져라!
파도를 가르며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불을 밝힐게요.
피피도
무럭무럭 자라라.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무럭무럭 자라라.
불을 밝힐게요.
피피는 제일 강하고 멋진 친구.